지쳤나요? 네. 대박! 여러분, 저 전액 장학금 받았어요. 대박. 대박. 이십오 퍼센트라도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. 지쳤나요? 네.
뭐 대학원을 꼭 엄청 막 일 등하고 뭐 이거를 통해서 뭐, 뭐 엄청 막 무조건 내가 잡을 구해야 되고 뭐 엄청 막 그 그런 게 아니잖아. 너무 자랑스러워 자기 진짜. 내가 오늘도 자기 자랑 얼마나 많이 했는데.
갑자기 차에 혼자 남겨졌는데요? 엥. 잡혀간 건 아니겠지.
근데 이제 그렇게 하신다고 뭐 이런 협찬을 따오거나 한다고 나한테 떨어지는 뭐 수당이 있거나.
이거 그 코코넛 워터를 조금, 아, 너무 많이 넣었나? 어, 좀 많이 넣었다. 이 제로 칼로리거든요, 얘가. 이 제로 칼로리인데 두 스푼 정도의 설탕 맛이 나요. 그래서 저는 되게 달더라고요. 그래서 이만큼 넣을 때 이, 이것도 다 사실은 이걸 넣어주면 확실히 이게 단맛이 좀 나니까 파는 토마토 주스 같아서 남편이 잘 먹더라고요. 어, 오늘 서호 가서 사온 거 많이 드세요.
아이, 잘했네.
오잉.
저 집에 왔는데요. 깨달았어요. 저는 발표를 싫어하는 학생이었습니다. 근데 발표를 해야 되더라고요. 진짜 정글 아닌가요? 하노이에도 가을이. 진짜 베트남 그, 그 때밀이 베드 같죠? 아, 우리만 있나 봐. 무서워. 헉스.
It's a time to remember our many.
진짜 크다.
근데 뭔가 오 깔끔해.
웨이트리프팅은 뭘까?
음, 이 맛이지. 일하는 거 생각하면은 와 진짜 편하고 싶다. 그냥 앉아서 앉아서 듣기만 하면 되겠다. 그 생각이 들어서 하나도 가는 것도 안 힘들고 오히려 좋고.
그래.
나 아침에 못 일어난 적 한 번도 없잖아. 아직.
집에 있는 것보다 낫잖아.
아니, 집에 있는 게 더 낫지, 솔직히 말하면. 내 발표 짝꿍은 헝가리에서 공부했다고 말했나?
응.
오랜만에 오는 로얄시티. 그때 오빠랑 오고 나 혼자 한 번 오고 진짜 오랜만에 와.
혼자 왔어?
어. 음. 일부만 정전이 되는 특이한 베트남 쇼핑몰. 여기도 정전. 아, 불쌍해.
와. 나왔다. 다음에 지상철 한번 타보려고. 헐, 귀여운데? 어, 진짜 귀엽다. 아니, 근데 웃겨.
막 베트남, 베트남, 뭐, 뭐, 어, fast, no muscle, no muscle 계속 이러는 거야.
아, <laughs> 아, 빠른데 근육이 없다, 이 말이야?
<laughs> 힘이 없다고.
아.
이거 그거 없었어? 소금?
여기 베트남에서 삼첩분식이라니.
어, 소금 별로 마음에 안 들어.
많이 드세요. 아, 오빠, 나 오늘 그 뭐지 학교에서 뭐 왔는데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거 한번 봐줘.
응. 와씨. <laughs>